좀 기다렸어? 인형, 인형 왜 여기까지 녹았어? 딜라리. 어, 잘 잤어. <laughs> 왜? 엄마 왔어? 응? 엄마 왔어?
어, 너 거기 있으면 코 매울 텐데. 응. 헉! 비주얼 대박인데? 귀엽다, 밥풀 붙이고. 젖어도 될 것 같은데?
응.
상관없어. 이거 하나 먹어도 돼?
응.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응.
간다고.
으슬랑거 한다고?
니 먹은다고 그러는 거
Over Kansas, there were very today. However, we are looking for a new front to begin to drift south and eastward. The central and eastern parts of Kansas will very probably be cloudy in the morning, and then western Kansas will begin to get increasing cloudiness by tomorrow afternoon.
괜찮아, 자르면 돼.
Today, however, very, very pleasant reading, seventy-three up in the Goodland area, seventy-two at Garden City, seventy reported by Dodge City and Liberal, seventy-two two, two over by the good folks at
왜 저러는데?
And in the Ponca City Blackwell area, sixty-eight degrees today.
<laughs> 신남. 태워, 타. <laughs> 다리 짧아. 점프. <laughs> 안 나와. 뒤 뒤로 가. 뒤 뒤로 가.
문경 호수공원.
에어컨 직진해도 된대?
오, 날씨 되게 좋은데?
어, 날씨 너무 좋아.
아침에는 항상
쟤는 뭐 뼈 먹고 있어. 어머.
뭐 주워 먹니?
헉, 너무 예쁘다. 개소리 난다니까 웃겨. <laughs> 애들 집중한다.
In motion. Holding tight, just take me for a ride. Shouldn't be this open. Come on now, just swallow your pride. Let love it swell so right up in your touch. Be sure, don't show too much. Feeling so warm, I know it's cold outside, but here we're hot enough. Giving it to this crush of mine. Oh, feeling like you're my perfect type. Oh, giving it to this crush of mine. Oh, feeling like you're my perfect type. Oh, feeling like you're my perfect ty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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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ype.
아우, 얘는 자꾸 와, 그치?
Oh.
그치? 정말 우리 주변에 한 번도 안 와. 그치, 힘들어?
그 네 마리가 다 저기가 있.
아이고. 그... 힐러리 왔어? 이거는 칼슘 멀티비타민, 이거는 오메가쓰리. 왜? 아, 다 젖었어, 저리가. 너 거 아니야. 멀티비타민, 오메가쓰리. 헐, 귀여워. 음, 진짜 맛있어. 오메가쓰리 젤리. 진짜 맛있어. 애기용이야.
곰돌이. 붙이고 나올래? 그래. 어, 안 돼, 안 돼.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맛있어. 멀티 비타민. 어. 귀엽다. 이렇게 너무 귀여워. 아, 안 된다고. 한 개. 진짜 맛있어.
좀 섭섭한 기본이고 씨는 거의 안 찍으실 거예요?
진짜 완전 추천. 안 된다고. 도망갔어. 너무 맛있다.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도착을 했고 오늘은 이걸 먹을 예정이에요. 몽쉘 생크림 케이크 치즈 맛인데 너무 궁금해요. 어, 제가 오늘은 평소엔 되게 빡센 다이어트를 했었잖아요. 막 일 일 일 샐러드 하고 그리고 음, 마양은 많았지만 되게 정해진 식단을 먹었었죠, 평일에. 근데 솔직히 그게 정말 평생을 반복할 수 없는 거잖아요. 가끔은 그래도, 가끔은 아니지만 거의 항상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래도 살을 뺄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좀 일반적인 식단으로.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덜 빡센 이것저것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하는 다이어트 브이로그였고요. 사람이 어떻게 맨날 그렇게 딱 정해진 식단을 먹으면서 평생 다이어트 하면서 살겠어요. <laughs> 그쵸? 그래서 오늘은 아, 이 정도면은 따라 해볼만 하다 싶은 다이어트를 보여드리는 게 제 목적이었고, 오늘은 홈트를 하지 않을 거예요. 해도 아마 스쿼트 오십 개 그리고 런지 사십 개 정도만 할 거고요. 제가 원래는 되게 운동을 매일매일 해야지 그런 강박 같은 게 있었어요. 운동은 꼭 매일 해야 돼. 그래야 내 그 근육이 유지되고 그리고 뭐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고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생각이 바뀐 게 아, 누구 영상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분이 이제 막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 운동을 하고 나서 근육이 생기는 데는 회복 기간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운동을 매일매일 하는 것보다는 이틀에 한 번씩 뭐 일주일에 세네 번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운동에 대한 강박이 없어졌고 굳이 매일매일 하지, 해야 된다는 생각도 없어졌어요. 이제는 뭐 이틀에 한 번 할 때도 많고요. 대신 오늘은 아침에 인터벌 러닝도 했었고 근력 운동은 내일 할 것 같습니다. 어, 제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알로하써니와 계속 건강한 다이어트 하실 분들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말로 안녕.